그러니까 낚핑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어, 낚시를 자 해서 잡은 망상어, 망상돔이라 하죠. 망상어 두 마리를 어, 손질을 해서 손질을 해서 어, 양념구이 양념구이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손질 비늘, 비늘부터 생선의 비늘부터 다 벗기겠습니다. 자, 비늘은 세 개 벗기면은 비늘이 다 튀니까 천천히, 자, 약하게 이렇게 앞뒤로, 자, 배 아래쪽하고 등 쪽, 자, 자, 이렇게 자, 비늘을 먼저 제거를 합니다. 두 마리니까 두 마리라도 양념을 해갖고 어, 양념구이를 하시면은 겨울에는 이 망상어가 아, 정말 맛있습니다. 양념이 배어 놓으면은 망상어뿐만 아니고 다른 어종들도 맛은 있지만 특히나 겨울에 망상어는, 여름에는 망상어가 살이 물러서 자, 먹기에는 좀 자, 매니아들이 좋아하는 자, 망상어, 여름보다는 겨울이 훨씬 더 맛있습니다. 물론 자, 바로 잡아서 회로 드시는 것도 정말 좋은데 횟집에서는 어, 회로 드시기는 힘들죠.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자, 배를 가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두 마리 자, 배를 가르고요. 다음 이제 칼집을 내서 자, 씻어 보겠습니다. 자, 칼집은 한 세 군데 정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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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구이로 해 놓으시면은 자, 술안주용으로 최고 최고입니다. 최고. 자, 자, 지느러미는 자, 가위를, 가위를 이용해서 자르고요. 자, 아래도 자, 가위를 이용해서 자릅니다. 자, 등도 이렇게 자르고요. 자, 이렇게 깨끗이 손질을 하셔가지고 양념장을 하셔가지고 구이로 드시면 아주 그만입니다. 자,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 양념구이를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촛물에 어, 생선을 자, 두 마리 이, 이 생선을 어, 식초에 잠깐 헹구겠습니다. 그러면은 음, 고기가 구웠을 때 자, 식초 한 두, 두 스푼 정도에 물 조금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적셔 가지고 헹궈냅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고기가 껍질이 벗겨지지 않습니다. 아, 됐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 자, 이 상태로 자, 양념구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질된 자, 망상어입니다. 망상어, 망상돔이라고도 하죠. 자, 망상어를 자, 양념은 어, 양념구이를 할 것인데요. 자, 양념 재료부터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념 재료는 파, 파는 한 삼분의 일 개 정도 썰어 놓은 거, 집에 있는 거 사용하겠습니다. 파, 그리고 마늘, 자, 마늘 한 스푼 정도 하고요. 자, 고추, 고추는 좀 잘게 썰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양념을 하셔가지고 음, 간장 양념에 자, 망상어 구이는 정말로 예, 맛있습니다. 이거 안 먹어본 사람은 이 맛을 모릅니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 양념 재료를 어, 넣고 파마 간후 쓸개참, 파마 간후 쓸개참, 자, 파, 마늘, 그 다음 간장, 자, 간장 한 스푼, 자, 간장은 두 스푼 정도 넣어야 되겠습니다. 간, 간장입니다. 후, 후춧가루입니다. 후춧가루 적당히, 설탕, 후, 썰은 설탕입니다. 설탕 한 숟가락, 그 다음 자, 깨소금은 쓸깨, 깨입니다. 자, 깨소금도 자, 반 스푼 정도. 그 다음 참기름입니다. 참기름 자, 반 스푼 정도. 파마, 간후, 설깨, 참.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춧가루입니다. 고춧가루. 자, 고춧가루 한 스푼 정도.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파마, 간후, 설깨, 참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좀 양념이 부족하다 싶으면 여기다가 매실 조금만 추가하시면은 자, 약간 입에 짝짝 달라붙는 맛과, 아이고 벌써 침 넘어가네. 자, 매실 조금만, 자, 한 스푼 정도 넣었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 자, 파마, 간후, 설깨참입니다. 파, 마늘, 간장, 후춧가루, 깨소금, 참기름 추가로 고춧가루하고 매실 됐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 가스불을 올리겠습니다. 자, 가스불을 켜시고 다음 식용유를 적당히 붓고, 자, 약간 달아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야 생선이 안 눌러붙으니까 이렇게 하셔가지고 조금만 달아올 때까지, 금방 달아오니까요. 자, 그렇게 하시고 이 생선은 이미 식초에 한번 다 해놓았기 때문에 이제 올리겠습니다. 그래야 껍질 안 벗겨지기 위해서. 자, 자, 이제 바로 올리니까, 자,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하니까, 자, 바로 담그고, 여기에서 음, 한 어느 정도 익고 나면은, 자, 양념을 뿌리고, 예, 그래갖고 조금만 더 익혀갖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조금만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자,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은 이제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너무 탄 것 같으면은, 자, 여기에 식용유를 조금 더, 불을 조금 낮추고요. 자, 불을 좀 낮추고 식용유를, 식용유 조금 더 부었습니다. 자, 이제 자, 익은 냄새가 솔솔 나니까 이제 다 익은 것 같습니다. 다 익었으니까 여기에서 불을 낮추고요. 불을 약하게 일 단계로 하고, 자, 양념을 아까 해놓은 양념을 요 위에다가 얹기겠습니다. 골고루. 이거 이 맛이 환장합니다. 환장. 한마디로 말해서 이거 이 맛을 보면은, 예? 자, 망상어 잡으러 또 가야 된다니까요. 이게 정말 맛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시면은 반드시 집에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맛입니다. 최고의 맛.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그런 최고의 맛. 자, 양념을 이렇게 골고루, 자, 이쁘게 잘 배이게, 자, 자, 이렇게 양념이 됐고요. 위에, 자, 통깨를 조금 솔솔 뿌리고요. 자, 좀 기왕이면은, 기왕이면은 보기 좋게, 자, 기왕이면은 보기 좋게, 자, 이렇게 다 익었으니까 한 번만 더 살짝 가스불을 끄고, 자, 가스불을 끄고 잠깐만 한 삼 분 정도만 놔두시고, 어, 드시면 딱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